트르페르테르, 트르페르테르. 여러분, 발음이 어렵죠? 이디시어 말이라 그래요.
얘, 너 그러다 혀 꼬이겠다. 그냥 쉬운 우리나라 말로 해. 아래층, 계, 다, 내, 말.
무슨 뜻인지는 알아?
내가 할래, 내가. 상대방의 말을 멋지게 되받아칠 수 있는 말이지만 꼭 뒤돌아선 뒤에야 떠오르는 거잖아. 사람 미치게.
맞아. 사람 미치게 하지.
그 생각하다가 속 터져서 잠도 못 자고 이를 뽀드득?
또 오버한다. 그만.
바로 이런 거야. 지금 내가 제대로 대꾸 못한 말 분명히 이따 밤에 생각날 거야. 아유, 속상해.
시간이 흐르고 나서야 기막히게 통쾌한 말들이 떠오르니까 말이야.
또 또! 상대방의 말을 멋지게 꼬집어줄 수 있는 말이 늘 한 테포를 지나서 맨 아래층 계단에 발을 디딜 때야 떠오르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 야속하기 그지없는 낱말이죠?
아, 오늘 낮에 그 사람이 이렇게 말했을 땐 내가 이렇게 대답해야 했는데 바보같이 겨우 그런 어리숙한 대꾸를 하다니. 그리고 왜 또 그렇게 버벅대거렸는지. 도대체 그 많은 말들은 다 어딜 간 거야? 이렇게 말할걸. 아니야, 저렇게 말을 할걸. 아, 깔끔하고 멋지게 응수를 할 수 있었는데 아쉽다. 아니, 속상해. 바보야, 이 바보야.
날이 밝았다.
날이 밝았다.
날이 밝았다.
날이 밝았다. 날 샜다.
날 샜다. <laughs>
어쩌면 내가 글을 쓰게 된 것은 이런 불면의 밤들이 있어서인지 몰라.
왜?
왜?
어떻게?
알고 있는 어휘들은 모조리 끌어다가 최고의 표현과 묘사로 그 상황에 딱 들어맞는 문장들을 밤새 고르다 보니 저절로 문장 수련이 된 거지. 안 그래?
맞아. 때로 단 한 줄의 명답이 떠오를 때의 기쁨이란.
가슴이 벅차지?
짜릿해. 이런 기분은 글을 쓸 때에도 같아.
그럼 뭐해? 계단 맨 위를 올라가 봐야 상대방은 이미 사라져버렸고 아쉽고 속상하기만 하지 뭘.
넌 나 약 올리려고 왔니?
지나간 시간은 지나간 시간을 돌이킬 수 없다고 냉정하게 알려주는 거야.
아주 고맙다. 고마워.
열등의식에 사로잡혔을걸?
어떻게 알았어?
솔직해. 사람이 입은 삐뚤어졌어도 말은 바로 해야지. 안 그래?
알았어. 고백할게. 솔직히 나는 어려서 참으로 열등의식이 많은 아이였어. 몸도 약하고 공부도 시원찮고 항상 무엇이든 더디 깨우쳤어.
얼쑤 잘한다.
야, 그만 좀 해.
곁에 가까이 살던 친척 중에 해역 언니라고 있었는데 어찌나 모든 걸 씩씩하고 용감하게 잘해내는지 늘 존경의 눈으로 바라봤어.
존경하는 사람이 있다는 건 좋은 일이야. 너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많다는 신호거든.
그래? 미리 알았으면 좋았을걸. 스트레스도 안 받고. 아, 글쎄, 해역 언니가 공부는 물론 아는 것도 많고 손솜씨도 좋아 공작 시간에 숙제는 늘 1등을 받아왔지. 게다가 노래까지 잘해.
그래서 그 언니 앞에 서면 목소리가 잘 나오질 않았지? 그치?
응, 어떻게 알았어?
뻔하지. 원래 열등의식 가진 애들이 하는 게 다 그래. 행동 반경이 빤하거든.
얄미워. 정말 때려주고 싶다.
신경 쓰지 마. 그래서
속으로 아, 저 언니는 입이 커서 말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는 모양이다. 아마 커서 분명히 유명한 사람이 될 거야 라고 생각했어.
그리고 그저 옆에 붙어 다녔다?
부러웠어, 무척이나. 그때 말이야, 나는 무엇을 하면 좋을까? 내가 잘하는 것은 무엇일까? 하는 적극적인 생각을 가졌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 못했구나.
응, 맞아. 어린 마음에도 아예 상대가 안 되는 존재에 대한 두려움과 영원히 따라가지 못할 거라는 열등의식이 강하게 있었던 것 같아.
열등의식, 사람을 망치기도 하고 성공시키기도 하지. 넌 어떻게 했어?
나는 별 생각 없이 뭔지 모르게 멍하니 시간만 흘려보냈어.
혼돈의 시간 속을 마냥 걸었겠구먼.
모색의 시간이지.
모색은 무슨. 그렇게 무조건 달래지 마. 버릇 나빠져. 인생을 미화하지 말라고.
미화가 아니라 위로야.
둘 다 그만해. 말로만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마음으로 이해해달라고.
미안해.
미안할 건 없어. 니들이 난데 뭘. 나한테 하는 소리야. 그나저나 늦었다 늦었어.
아래층 계단의 말이라.
그런 일이 어디 한두 번이니? 난 행동도 느리고 말도 느리고 맨날 당했어. 열등의식 때문에 말까지 잠시 더듬었다니까.
그랬어?
지금 생각하니 조금 모자라거나 한 발 더딘 것도 괜찮은 것 같아.
동감. 나는 늘 부족한 아이였고 뭘 그리 잘하는 게 없어서 나중에라도 모자란 부분을 채울 욕망이 되살아났거든.
근데 나이 들어 시작한 뒤늦은 공부들은 어려서 하는 무작정 공부보다는 더 소중함과 가치가 느껴져.
시들해질 중년의 시간들을 가슴 뿌듯함으로 채워주지.
열정은 젊은 속에만 존재하는 건 아니니까. 언제든지 우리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몰입하여 그 일에 미치거나 미칠 때 생겨나는 형태.
미쳐야 미친다?
야, 골치 아프다. 밥이나 먹자. 이번에 우리 딸 취직했어.
우리 아들 날 잡았어.
축하한다. 축하해.
자랑하고 싶어서 어떻게 참았니? 나도 오래 참았다.
뭔데?
뭔데?
말해봐. 어서 말해봐 빨리.
나 할머니 됐어. 우리 아들 딸 낳아.
와, 축하한다. 정말 축하한다.
결혼한 지 몇 년 만이지?
10년 만에.
장하다.
야, 니들 이따 집에 가서 아래층 계단을 말하지 말고 실컷 말해라.
오늘 좋은 날이네. 축하주라도 한잔 해야지. 저기, 여기요.
어느 분이 시음하시겠습니까?
여기 이 친구에게요.
이탈리아 샤르도네이로 상큼하고 적당히 달콤합니다. 여성분들이 좋아하시는 와인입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좋은 시간 되십시오. 케이크 하나 서비스로 마련해드렸습니다. 축하합니다.
와, 멋지다, 엄마!
할머니를 위하여! 우리의 평범한 인생을 위하여!
아래층 계단 말 그만하자!
그러자! <laughs> 피곤하지?
생각해보니 한 발짝 늦은 아래층 계단의 말이어서 좋았던 적도 많았어. 그대로 바로 내뱉지 않고 집으로 돌아오니 참는 습관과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버릇이 생겼거든.
좋은 버릇이지.
내가 좀 바보 같긴 했지만 말이야. 그래도 순간을 감정에 휩싸이지 않게 되었고 말을 골라 쓰는 현명함도 배우고.
더 나은 말을 했다고 으스댈 것도 모자란다고 아쉬워할 것 없어. 시간의 긴 흐름 속에서 보면 앞과 뒤의 한 걸음 차이요. 속절없이 빠져나가는 손안에 모래 알갱이들이야.
어, 웬일? 그런 멋진 말도 다 하고.
내가 원래 명언 제조기야.
아래층 계단에 내려가서 말하듯이 마음을 한 칸 내려놓으면 이 세상이 다사로워질까?
아, 물론.
고마워, 나의 천사 요정, 나의 악동 요정. 말이 아니라 마음으로 이해해줘서.
너를 사랑하고 있다는 말이야. 하지만 나는 말할 수 없단 얘기야. 그대가 지나고 나 항상 제자리에.